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단타수장 전문가입니다. 자, 우리 완성차 기업들 조금 지루함이 오래 지속되어 왔었죠. 최근에 좀 바닥으로부터 시세가 좀 올라오긴 했지만 어쨌든 좀 멀리 보면은 그래도 수개월간 다소 좀 지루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현대차나 기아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최근에 실적도 너무 좋고 수출도 잘 했습니다. 판매량이 물론 반도체 우리 공급 부족 현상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으로 기존의 내연기관 차량들도 판매 실적이 너무 좋았다라는 데이터들이 계속 노출되고 있습니다. 결국에 판매량이 좋았다라는 거는 우리 실적으로 또 긍정적으로 반영이 될 수 있는 내용들이겠죠. 자, 일단은 지금 이 분기가 이제 마지막 달입니다. 유월 달이 이제 이 분기 마지막 달인데 그동안에 반도체 공급 현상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우리가 뭐 때문에 이런 문제가 발생이 됐었고 지금도 어떤 문제를 겪고 있고 그리고 앞으로 이런 문제가 언제쯤 해결이 되면 우리가 거기에 맞게끔 어떤 투자 포인트를 가지고 지금 매매에 좀 참여를 해야 되는지 여러 가지로 전체적으로 폭넓게 산업에 대한 부분을 중심적으로 이야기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부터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난번에 추천, 지난 영상에서 어제 추천드린 종목 우리 하나투자증권 어, 브이아이피님들은 익절 처리를 좀 했는데 나머지 절반 정도는 가지고 있습니다. 이 종목 지금도 여러분들 매수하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새롭게 다시 한번 어, 소개를 좀 해드리고자 한 번 더 코멘트를 좀 드리도록 하겠고요. 하나투자증권 같은 경우에는 오천이백십 원에서 이십 원 사이에, 그리고 오천이백오십 원 정도 이렇게 해서 단타 관점으로, 그렇죠? 단기 관점으로 한 이, 삼 일 정도 보유한다. 이런 느낌으로 어, 하나투자증권 그대로 다시 한번 관심 가지셔도 좋고요. 어제 브이아이피님들은 익절을 하고 오늘 다시 또 지금 편입을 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우리 어제 하나투자증권, 그쵸? 벌써 이 별거 아닌 캔들인 것 같지만 이 사이에도 우리는 오 퍼센트라는 수익을 챙기면서 이렇게, 그쵸? 대응을 잘 해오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또 뭐 하루에 뭐 이십만 원 이렇게 수익을 보신 분들도 계시고요. 자, 어제도 정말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수익을 챙겨오고 계십니다. 여기도 노루페인트나 뭐 하나투자증권, 그쵸? 이렇게 해서 하나투자증권 또 삼 퍼센트대 수익 다 우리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린 종목들이에요. 여기도 보시면 하나투자증권 단기 관점으로 짧게 먹고 나오고 지금 다시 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직 큰 퍼포먼스가 나오진 않고 있기 때문에 하나투자증권 사 퍼센트대 오 퍼센트 가까이, 그쵸? 이렇게 해서 수익을 잘 챙기고 계십니다. 자, 아무튼 이런 부분들 디테일하게 실시간으로 단가도 잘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브이아이피방에 오시면 어려움 없이 편안하게 여러분들이 매매하실 수 있도록 가이드를 잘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방금 인증 보여드린 것처럼 하루에도 뭐 단기 관점으로 매매하시는 분들도 하루에도 이렇게 뭐 백만 원 이상의 수익을 챙겨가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렇죠? 뭐 시드에 따라 차이는 좀 있을 수 있겠지만, 그래서 이런 것들 놓고 보시면 여러분들이 빠르게 어, 가입 비용을 회수하고, 그렇죠? 내가 드린 가입 비용을 빠르게 회수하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즐길 거 즐기고 공부할 거 공부하고 이런 시간을 좀 편안하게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몇백만 원짜리 상품 부담스럽게 이용하셔가지고 그 비용도 못 찾고 나오는 부분들 상당히 많습니다. 굉장히 잘못됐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 부분 반드시 여러분들 어, 좀 인지하시고서 정말 가성비 좋은, 그리고 좋은 리딩을 이어가는 우리 전문가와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현대차와 어, 추가적으로 자동차 산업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드려볼 거예요. 먼저 시세를 한번 좀 보고 가도록 하죠. 현대차의 일봉 차트입니다. 자, 보시는 것과 같이 애플카의 협력설에 대한 분위기가 한번 있었죠. 그때 긍정적인 모습이 좀 비춰지면서 그 당시에 한번 굉장한 급등을 좀 보여주고 나서부터는 계속 지금 반년 넘게, 반년 정도네요. 거의 반년 가까이 어, 이렇게 좀 조정을 보고 있습니다. 물론 단기적인 과열이 일어난 뒤에는 단기적인 시세가 반납이 되고 나서는 어느 정도 다음 이슈까지는 박스권을 그려가는 그런 모습이 보통, 보통은 나타나요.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게 현대차를 보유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십삼만 원에 일 차 매수, 이십이만 원에 이 차 매수, 이십일만 원에 삼 차 매수 세 번에 걸쳐서만 딱 매수하시면 어, 아주 좋은 모습이 나타날 수 있다. 그래서 이때 당시에 여러분들이 이십삼, 이십이, 이십일 매수하신 분들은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안정적으로 끌고 오고 있는데, 자, 지금부터는 저는 이제 어, 우리가 그동안에 현대차나 기아 같은 경우에 사실 긍정적인 부분들도 많고 우려스러운 부분들이 많고, 그래서 어, 긍정과 약간 우려스러움이 공존하는 그런 기업이자 섹터다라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좀 드려오고 있었어요. 자, 하지만 지금부터는 조금 저는 긍정적으로 본다라는 쪽에 기울기를 조금 더 두고 싶습니다. 자, 방금 브이아이피 회원님들께 제가 이제 여러 가지 좋은 내용들을 정리를 좀 해서 드렸는데요. 자, 몇 가지 내용들을 여러분들께도 같이 공유를 좀 해드릴 테니까 한번 편하게 시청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우리 지금 반도체가 계속 부족해서, 그렇죠? 차량용 반도체가 부족하다라는 이슈로 인해서 어, 완성차 기업들이, 글로벌 완성차 기업들이 생산하는데, 하는데 굉장한 큰 차질을 빚고 있었습니다. 자, 실제로 통계적으로 차량용 반도체로 인한 우리 지역별 감산 물량이 이천이십일 년 감산 물량이 이만큼이나 돼요. 그렇죠? 합계로 이런 정도의 굉장한 큰 어, 생산에 대한 차질을 빚고 있습니다. 자, 물론 우리 반도체를 생산하는 데 있어서 문제점이 좀 많이 있긴 있었죠. 자연재해로 인해서 뭐 삼성전자가 사실 차량용 반도체를 생산하는 비중이 좀 크지는 않지만 뭐 굉장히 적어요. 굉장히 적은 수준에 있고, 하지만 티에스엠씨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또 가뭄 사태로 인해서 생산에 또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반도체를 생산할 때 물이 많이 필요해요. 그래서 대만 같은 경우에는 또 티에스엠씨가 시총 일 위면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좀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 농부들, 그러니까 농사를 짓는 그런 물들을 오히려 티에스엠씨에다 갖다 바치고 있다라고 해요. 티에스엠씨가 하루에 사용하고 있는 물량이 우리 올림픽이나 이런 정규 수영장 코트 있죠. 그 정규 수영장에 뭐 몇 개 정도의 물량을 하루에 사용을 한다라고 합니다. 엄청난 물을 좀 사용을 하고 있는데, 아무튼 이번에 주 문제가 되었던 부품이 바로 여러 가지 반도체 항목들이 있는데 엠씨유라는 부품이에요. 이 반도체인데 차량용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요, 엠씨유도 있고 아날로그 반도체도 있고요. 아날로그 반도체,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뭐 에이디에이에스에 사용이 되는 메모리 칩, 그쵸? 메모리 칩.
또 추가적으로 에이아이 칩 등등 다양한 반도체들이 사용이 돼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전기차로 이제 새롭게 또 변화를 주면서 자율주행이라든지 이 다양한 기능들 이런 걸 활용하기 위해서 반도체가 그만큼 많이 필요로 한 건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죠. 자, 그러면서 이 엠씨유 같은 경우에는 차량의 기능을 제어하는 이 전자 제어 장치에 전체적으로 폭넓게 사용되는 기초 반도체예요. 그렇죠? 자, 요 엠씨유라는 거는 엠씨유, 어, 기초 반도체다. 그래서 우리에게 좀 차량, 지금 최근에 이제 전기차들 많이 생산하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는 좀 가장 필요로 한 그런 반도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 엠씨유의 생산량이 티에스엠씨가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어요. 왜 티에스엠씨에게 이렇게 몰빵을 해놨나라고 좀 살펴보면, 우리 차량용 반도체를 생산하는 르네사스라든지, 그 다음에, 어, 생산, 생산 판매를 하는 기업들이죠. 엔엑스피, 인피니언, 그쵸? 그 다음에 뭐 티아이, 또 뭐가 있습니까? 마이크로 칩테크, 마이크로 칩테크, 아, 오토 죄송합니다. 칩테크, 그 다음에 뭐 추가적으로 에스티엠 등 이런 기업들이 있어요. 얘네들이 차량용 반도체를 납품을 합니다. 근데 생산을 자체적인 어떤 생산 capa가 부족하니까 이걸 다 위탁 생산을 맡겨요. 어디다가? 티에스엠씨에다가. 그렇죠? 그래서 티에스엠씨는 이 기업들의 오더들을 다 받아서 커버를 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생산 비중이 티에스엠씨에 압도적으로 많이 몰려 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지금 생산 공급을 차질을 좀 빚고 있다라는 어떤 고질적인 문제를 좀 가지고 있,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바이든 대통령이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이번 사태로 인해서 이천삼십 년까지 반도체를 미국에, 그쵸? 미국의 인프라 구축을 해가지고, 어, 아시아 의존도를 좀 낮추고 미국의 시장 점유율, 반도체 점유율을 이십 퍼센트까지 높이겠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티에스엠씨 회장이 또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미국이 그 경제에서는, 그쵸? 우리 선진국의 역할을 하고 있는데 왜 그러면 지금 뒤에 신흥국들인 사-, 티에스엠씨와 삼성전자가 반도체 일, 이위를 차지하고 있겠냐? 미국은 돈이 없어서 못하냐? 뭐 인력이 안 돼서 못하냐? 뭐 때문에 못하냐? 그쵸? 여태까지 미국이 안 한다는 이유가 있다 이거예요. 너네는 해봐야 기술력이 우리를 따라올 수 없다라는 자신감을 엄청나게 표출을 했어요. 티에스엠씨 회장이. 근데 삼성전자는 오히려 우리가 경계를 하고 있다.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티에스엠씨가 경계를 해야 될 거는 미국이 아니라 삼성전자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인텔도 우리 뭐 설계 쪽으로는 워낙에 좀 뛰어나지만 생산을 결국에 포기를 했었잖아요. 그러면서 삼성전자의 어떤 그런 고도의 기술력, 티에스엠씨 기술력 이런 거는 결국에 지금 따라오지 못하고 있다. 그래서 현재까지는 아시아 의존도가 굉장히 높은데 이 부분을 아무튼 미국에서 자체적으로 자국 내에 생산을 할 수 있는 인프라 구축을 하, 할 것이다. 기술력도 끌어올릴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계속 하고 있는데 뭐 이천삼십 년까지니까 사실 뭐 지켜봐야 되겠죠. 그거는 뭐 당장에 우리가 어, 우려스러워하거나 뭐 위축될 필요는 전혀 없다라고 봅니다. 자, 아무튼 이런 부분들 때문에 전체, 전체적으로 우리 차량 생산까지도 차지, 어, 이제 생산에 차질을 좀 빚은 그런 모습들이 좀 있었죠.
자, 아무튼 이제 어, 슬슬 본격적으로 하반기부터는 이런 부분들이 좀 해소가 되고 이제 차량을 정상적으로 생산을 좀 잘 해나갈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을 좀 꼽고 있고요. 그리고 일단 추가적으로 아시아에는 이런 문제들이 영향이 상대적으로 좀 적었어요. 아시아 지역은 상대적으로 미국이나 북미 시장 대비해서 생산 차질에 대한 것들이 조금 덜했다. 그리고 이 분기가 이 전체적으로 생산 차질의 피크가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에 생산 차질 물량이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한 삼백육십만 대 정도 이렇게 좀 넘을 것으로 예상을 좀 되고 있는데, 아무튼 유월달 이후에는 어느 정도 이렇게 공급 이 부족한 이런 쇼티지 현상이 좀 해소될 것으로 전망을 좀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완성차 기업들의 주가도 보시면요, 그런 부분들을 지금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라는 거를 어느 정도 알고 있는 거죠. 그래서 시장은 그런 것들을 다 반영을 하고 있다. 심지어 기존의 내연기관 차량들로 판매와 여러 가지 실적, 재무적인 부분이 굉장히 좀 좋게 유지가 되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죠? 현대차와 기아가 이런 좋은 모습을 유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기존에 소개해드린 그런 단가들로 여러분들 잘 좀 보유를 해가지고 어, 앞으로 하반기까지 좀 잘 들고 가시는 전략을 적극적으로 추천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뭐 그동안 너무 지루한 모습들을 보였고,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그동안 너무 지루했어요. 그렇죠? 이제 본격적으로 외국인들의 수급이 가파르게 들어오면서, 그렇죠? 오늘 제이피모건, 씨에스증권, 그렇죠? 이렇게 해서 굉장히 큰 폭의 매수세, 맥쿼리까지 해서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삼성전자가 현재 우리 국내 시장 같은 경우에 제가 시장 이야기 다음 영상에서 또 드릴 거지만 코스피, 코스닥 각각 시장이 앞으로 신고가 갈 거면 삼성전자의 동향이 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는, 그렇게 어제 딱 말씀드렸는데 오늘 바로 이렇게 고개를 들어주다 보니 저 또한 너무 반가운 모습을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전체적으로 시장의 분위기는 긍정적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 좀 잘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전체적으로 어, 지금 오늘 뭐 반도체 소부장 종목들 브이아이피님도 보여, 보유하고 계신 거 예를 들면 대표적으로 테스나 바닥권에서 이번에 새롭게 편입을 좀 했고요. 아이에스씨 같은 경우에도 기존의 하락간에 계속해서 편입을 좀 했던 종목, 원익큐엔씨 잘 아시다시피 우리 브이아이피님들은 지금 한 사십 퍼센트 후반대, 뭐 오십 퍼센트대까지도 벌써 또 돌파를 해서 가져가고 있습니다. 지난주 기준으로 했을 때도 우리가 사십 퍼센트대 수익권에 머물러 있었거든요. 이런 것들 잘 좀 참고하셔가지고 좋은 모습을 좀 가져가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무튼 여러분들 그동안 반도체 종목 포함해서 뭐 이렇게 다양한 종목도 보유하고 계시면서 굉장히 좀 어려움과 힘듦이 있었을 텐데, 자, 보시는 것처럼 원익큐엔씨, 그쵸? 삼십칠 퍼센트대 지난주 기준인데 이틀 동안 또 많이 올라왔잖아요. 지금 오십 퍼센트대로 다시 또 진입을 했습니다. 현대차도 잘 보유를 하고 계시면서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좀 가져가고 있는 상황. 자, 이렇게 좋은 모습 잘 가져가고 있고요. 단기면 단기, 또 실적주면 실적주, 또 산업의 흐름에 맞게끔 이렇게 해서 잘 소개를 좀 해드리고 있으니까 브이아이피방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절대 비싼 금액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 금액이 절대 비싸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작년 일 년 동안 단타수장과 함께하면서 가입 비용을 뭐 이벤트 참여하고 해가지고 한 이백에서 이백오십만 원 가입 비용 사용을 하셨는데 작년에 일억 이상 익절을 하셔가지고 우리 벤츠 S클래스 한 대 뽑으신 분이 계십니다. 그분은 하루 수익이 뭐 삼십만 원일 때도 있고 뭐 오십만 원일 때도 있고 매집했던 종목 익절할 때 뭐 크게 익절하면 또 뭐 몇백만 원, 몇천만 원 익절할 때도 있지만 단타 같은 것들로도 꾸준히 천천히 하시면서 전 매일매일 수익을 좀 챙겨가시다 보니까 어, 수익을 엄청나게 보셔가지고 결국에 작년에 S클래스 한 대 뽑아가지고 인증까지 해주신 분이 계십니다. 자, 아까도 보여드렸지만 이런 식으로 계좌에 전체적으로 또 빨간불이, 빨간불이 들어오고 있는데 어, 이런 것도 잘 키우면 앞으로 계속해서 또 커져나갈 종목들이죠. 이처럼, 그쵸? 이렇게 해서 하루 물려있던 종목을 아주 그냥 속, 속앓이하던 종목을 하나 내치고 나머지 계속해서 매일매일 수익을 챙겨가고 계신 분들이 계십니다. 이렇게 인증을 좀 해주셨어요. 그래서 어, 이런 식으로 꾸준하게 수익을 좀 보면서 여러분들의 어떤 원하는 꿈과 목표를 이룰 수 있는, 그쵸? 거기에 단타수장이 서포트 해드리고 있으니까 그 비용이 절대 비싸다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적극적으로 좀 두드려 주시고요. 코스피 분명히 제가 말씀드렸지만 시장 앞으로 새롭게 새로운 시세 뻗어나갈 동안 어? 손가락 빨고 있지 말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좋은 종목들 다 날아갑니다. 지금. 그쵸? 제가 이번 영상 좀 길어졌으니까 다음 영상에서 신규 추천주 같이 한번 소개를 좀 해드릴 테니까 이런 종목 꾸준하게 메모하고 관심 종목에 모아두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지금 오늘도 많은 종목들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제가 또 우리 브이아이피님들 지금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로 해서 무료로 소개해드릴 수 있을 만한 종목들 정리해가지고 브리핑 좀 드릴 테니까 구독 꼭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도 이어서 시청해주시면 여러분들께 추천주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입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아래 이 번호로 성함만 문자로 발송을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단타수장 전문가였습니다. 고맙습니다.